네, 안녕하세요. 동포세계 김용필입니다. 아, 오늘은 십일월 십이일입니다. 네, 십이일. 아, 재외동포청이 서울교육대학하고, 네, 재외동포에 대한 이 국민인식 확산하고 재외동포의 정체성 함양 교육을 위해서 이 엠오유를 체결을 했다. 이런 뉴스 보도 있어서 이 보도 내용을 보고 좀 여러분들이 같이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보도 기사 내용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재외동포청은 어, 국민들의 예, 재외동포에 대한 인식을 확산하고 재외동포들의 정체성 함양 교육을 강화하기 위해서 서울교육대학교와 협력을 한다. 그래서 두 기관은 십일월 십일일 어제죠. 서울 서초구에 있는 서울교육대학교 대학본부에서 어, 이렇게 엠오유를 체결했다는 것이고요. 어, 주요 내용은 이렇습니다. 이 해외 한글학교 역량 강화를 위한 한글교육 등 동포교육 발전 협력, 재외동포에 대한 국민들의 이해도 제고를 위한 교육적 협력 및 프로그램 개발 협력, 그리고 기타 재외동포에 대한 국민인식 확산으로 국민과 재외동포 사회 유대감 증진을 위한 협력, 네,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네, 어쨌든 이렇게 해서, 어, 이렇게 엠오유를 체결했다는 내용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먼저 전해드립니다. 어, 제가 오늘 이 시간에는 이 재외동포청이 서울교육대학하고 엠오유를 체결을 했습니다. 이 서울교육대학교는 초등학교 교사를 양성하는 이 대표적인 그런 교육기관이죠. 어, 지금 한국의 이 초등학교 이렇게 보면은 이 중국 동포나 이 고려인 동포 자녀들이 한국 학교를 많이 다니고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천십사 년도서부터인가요? 그 이후서부터 방문 취업 체류 자격이나 재외동포 체류 자격을 이끄는 동포들도 가족을 뭐 배우자라든가 미성년 자녀들을 초청을 해서 함께 체류할 수 있도록 거주할 수 있도록 이렇게 했죠. 어, 그래서 좀 많이 이제는 한국에 예, 이제 자녀들이 좀 들어오고 있, 왔죠. 그리고 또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는 그런 상황일 수도 있고, 그리고 또 우리 동포분들이 한국에서 또 오래 생활하다 보니까 한국에서 결혼을 하고 또 한국에서 아이를 낳고 이렇게 키우는 그런 동포 가정들도 많습니다. 그러면 이제는 한국 학교, 이 초등학교를 이제 가게 되는데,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초등학교에서의 이 동포에 대한 이해 교육은 상당히 좀 중요하다. 그러니까 아이들, 그 초등학교 학생들도 어, 뭐 이해 교육을 시키겠지만은 일단은 초등학교 학생들을 가르치는 교사들, 선생님들이 어, 사실 제가 어, 교사 선생님들을 해도 이 동포에 대한 인식이 좀, 어, 부족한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뭐 선생님 하고 그러면은 아, 모든 걸 다 잘 아는 분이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어, 그렇지 않죠.
어, 그러니까 어, 초등학교 선생님들도 이렇게 이 동포에 관심을 갖고 아이들에게 가르치기도 하지만은 본인들도 이 동포에 대해서 바른 인식을 갖게 하는 그런 게 좀 필요하다, 이런 거죠. 어, 그래서 어, 이 서울교육대학교하고의 재외동포청하고 서로 협력관계를 했다는 거는 이 초등학교 교과서에 이 동포에 대한 이주 역사라든가 또 여러 가지 특징이라든가 아, 또 우리가 알아야 될 것, 뭐 이런 것들에 대한 그런 내용들을 좀 교과서에 좀 수록을 하는 거를 같이 한번 좀, 어, 고민을 해보자, 뭐 이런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에서, 어, 우리가, 아, 좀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다, 어, 이겁니다. 이렇게 해서 뭐 학교, 초등학교 선생님들도 좀 동포에 대한 관심을 갖게 되면은 또 학교, 또 그 교과서에 이런 내용이 또 수록이 되게 되면은 학생들도, 어, 그거에 대한 관심 갖게 되고, 당연히 이제 뭐 초등학교들 다니면은 학부모들도 아이들 공부하는 거에 대해서는 아주 열성적이잖아요. 그러면 뭐 선생님이 어, 재외동포, 이 중국동포, 이 고려인 동포에 대해서 한번 숙제를 내주는 거죠. 어, 어떻게 해서, 어, 중국에 많이 가게 됐냐, 어떻게 해서 저기, 예, 뭐 러시아라든가 이 저기 중앙아시아 그 먼 데까지 이들이 가서 거기서 그렇게 생활을 하, 오, 하게 됐냐, 그리고 거기 가서 어떻게 생활을 했냐, 어? 그리고 뭐 중국 동포들 같은 경우는 또, 또 고려인 동포들하고 다른 특징이 있죠. 그래서 왜 이렇게 차이점이 있냐, 이런 거를 자꾸 아이들한테 이렇게 좀, 예, 생각을 하게 하고 또 숙제를 내주게 되면은, 어, 요즘은 뭐 숙제를 거의 뭐 학부모님들이 거의 해준다고 그러잖아요. 어, 그렇게로, 그럼에 따라서, 어, 상당히, 어, 저는 시너지 효과가, 어, 있을 거다, 어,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런 측면에서 우리가, 아, 이번 이, 어, 재외동포청하고 서울교육대학하고의 서로 협력 엠오유 체결하는 걸 어제 한번 좀 유심 있게 좀 봤으면 좋겠다, 뭐 이런 생각이 들고, 그리고 뭐 재외동포청도, 어, 그렇습니다. 재외동포청에게도 하고 싶은 거는, 어, 어쨌든 이천십사 년, 십오 년도 이후 이 어쨌든 부모 따라서 온 이 동포 아이들, 네, 많이 왔는데, 근데 어떻게 해서 왜 이들이 부모 따라서 한국에 많이 왔냐, 뭐 이제 여러 분야 부류가 있겠죠. 어, 그러나 이 아이들 중에 이 학교에 가지 않고 이 집안에서만 콕 박혀가지고 지내고 이 스마트폰을 보고 이 게임이나 즐기고 뭐 그렇게 생활하는 아이들도 이 상당수 있다는 겁니다.
어, 제가 이천, 그러니까 십칠 년, 십팔 년 이 가리봉동이나 대리봉동에 가면은 또 뭐 정왕동이나 보면은 크게 망파라고 해가지고 인터넷 게임방이 많이 생긴 걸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성인용 게임방이 아니라 피씨용, 어, 그 인터넷 상용, 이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하는. 그래서 왜 그런가 했더니, 어, 이렇게 동포 자녀들이 이렇게 한국에 많이 오면서 그들이 그 게임방을 많이 이용한다는 거예요. 심지어는 학교에 가는 것보다는 그 게임방에서 게임을 하면서 하루 종일 보낸다는 거죠. 네, 그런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왜 이런가. 그리고 학교에 들어갔다고 하더라도 이 중도 이탈하는 경우 이런 아이들이 또 늘어나고 있는 그런 현상도 있었죠. 그러다 보니까 그 지역에서는 이렇게 학교에 가지 않고 거리에서 아이들이 뭐 모여가지고 뭐 골목이나 이런 데서 어 좀 뭐랄까요, 눈에 거슬리는 그런 어 행동일까요? 뭐 그런 거를 하게 되면은 상당히 좀 뭐랄까요, 좀 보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안타깝기도 하지만은 섬뜩하죠. 아유, 또 무슨 큰 어, 사건, 사고가 일어난 게 아니냐, 아마 그런 좀 상황들이 이렇게 있을 수 있는데, 어쨌든 그런 상황들, 그래서 지역사회의 하나의 불안 요소로 이렇게 작용하는 그런 상황들이 있었다. 그래서 어, 어떤 한국에 많이 들어온 이 동포 자녀들이 정말 학교에 잘 적응하지 못하고 학교에 가지 않고 혼자 집에서 있고 또 거리를 배회해야 하고, 그 다음에 비씨, K, 비씨, 그 피씨 이 게임방에서 하루 종일 보내는 이런 상황들. 그래서 이 청소년들의 이런 상황들을 면밀히 좀 파악도 해보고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나고 있는지, 어, 이런 것도 연전 재동포청이 지금 관심 있게 그냥 봐야 할 그런 부분이다. 그래서 이들이, 어, 바르게, 예, 교육을 받고 그 다음에 학교 생활도 정상적으로 해서 어쨌든 한국에서의, 어, 나름대로의 또 필요한 인력, 우수한 인재로 이렇게 성장할 수 있도록 이렇게 우리가 환경을 만들어야죠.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부모님 또 우리 동포 여러분들이 다 같이 노력을 해야 할 그런 부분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래서 왜 이 한국에 들어와 있는 동포 자녀들, 글쎄요, 숫자적으로는 저는 한 칠, 팔 명 될 것 같은데, 칠, 팔만 명. 어, 지금 뭐 구체적으로 그 통계를 잡기가 좀 쉽지 않은 부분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학교에 다니는 아이들도 있고 학교에 다니지 않는 그런 아이들도 있고, 뭐 그래서 이 통계도 뭐 각양각색, 그래서 한번 면밀하게 이게 봐야 되는데요. 어, 어쨌든 이렇게 한국 초등학교에서 교과서에도 실리고 또 학교 선생님도 관심 갖게 되고 또 학부모님도 재외동포에 대해서 자연스럽게 관심 갖게 되면은 어쨌든 그 동포들이 많이 자녀들이 다니는 학교는 결국은 동포들이 많이 밀집되어 있는 지역이죠. 그렇죠. 동포들이 많이 사는 지역에 있는 학교에 동포 자녀들이 많이 다니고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뭐 동포 자녀들이 많이 다니는 학교에 어, 뭐 여기서 내국인들은 뭐 다른 학교로 뭐, 어, 전학을 간다라든가 그, 그 지역에서 이전을 해서 뭐 이런 현상도 있다고 하는데, 이렇게 이제는 초등학교에서부터 이제는 동포에 대한 이해 교육과, 어, 서로, 어, 뭔가 상호, 어, 또 뭐랄까 친구 맺기라고 할까요? 어떤 그런 게 이제는 활성화된다고 하면은 뭐 그런 현상도 이제 많이 줄어들지 않겠는가. 어, 정말 이제 내국인 그 한국인 이 친구들과 동포 자녀들이 또 어울리기도 하고 학부모님들도 어울리기도 하고 그렇게 하면서 우리는 한, 어, 정말 같은 이 핏줄을 갖고 있는 이 동포다라고 하는 동질성도 회복을 하게 되고, 그렇게 되면 동포들은 자연스럽게 우리의 같은 민족으로서의 정체성도 회복을 하게 되고, 그리고 내국인들은 또 동포에 대한 이해를 가짐으로써 또 바라보는 시각을 뭐 이 국내에 국한되는 게 아니라 어쨌든 뭐 중국, 러시아 이렇게 해서 또 시야를 폭넓게 이렇게 가질 수 있고, 어, 그렇게 되면 아이들의 그 시야도 넓어질 수가 있다는 거죠. 어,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우리가 그런 걸 볼 수가 있고, 그리고 또 하나는 저는 좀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싶은 게, 에, 우리가 이제 중국 동포나 이 고려인 동포들을 바라볼 때 이 중국이나 고려인은 그냥 공산주의 사회권이잖아요. 그러니까 저희도 어렸을 때만 해도, 어, 이쪽 북방에 있는 뭐 북한서부터 중국 이 공산당 하면은 머리에 뿔나고 정말 뭐 우리가 그림을 그려도 뭐 늑대 이리와 같이 그리기도 하고 막 그렇게 이제는 저희가 어릴 때 학교에서 이렇게 뭐랄까 교육을 받았다고 그럴까요? 뭐 그런 기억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의 이제 기성세대들은 아, 중국에서 왔다, 뭐 러시아, 뭐 이런 공산주의권에서 왔다 그러면은, 어, 그런 편견을 갖고 보는 거죠. 아이, 저 사람들은 좀, 어, 믿지 못해. 또, 어, 무서운 사람들이야. 어, 또 어쨌든, 어, 그런 좀 안 좋은 편견 속에 좀 사로잡혀 있다는 거죠. 어, 그러나 이렇게 초등학교 때서부터, 어, 우리 동포에 대한 바른 이해 교육을 시키게 되면은 이런 역사적으로 편향적으로 갖고 있던 그런 인식을 그냥 바로 잡을 수 있는 어떤 그런 토대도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가져보게 됩니다. 그래서 저도 저는 요즘 뭐 재외동포 이해교육, 그래서 뭐 대학이나 학교에 가서 강의를 하다 보면은 그 역사와 또 우리 그쪽에서 어 우리가 한국인들이 잘 모르는 그런 내용들을 어 좀 최대한 많이 알려주는 쪽으로 이렇게 교육을 시킵니다. 우리가 서로 모르기 때문에 서로 오해하고 서로 대화도 안 하고 뭐 그런 거거든요. 그러나 우리가 충분히 알고, 아, 그 당시에는 그렇기 때문에 그랬어, 뭐 이렇게 하게 된다면 이해의 폭도 넓어지고 우리의 편향된 역사의식도 바로잡아 나갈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런 측면에서 이렇게 이 서울교육대학교하고 이 재외동포청이 이렇게 이 초등학교 교육에서부터 이 재외동포에 대한 정체성 함양과 그리고 국민 인식 전환을 위한 어떤 그런 노력을 같이 펼쳐나가자. 그래서 초등학교 교과서에 동포를 이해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을 계속 많이 좀 게재를 해서 어쨌든 선생님들도 거기서 바로 관심을 갖게 하고, 더 나아가서 학생과 학부모들도 관심 갖게 되면은 어쨌든 동포들이 많이 살고 있는 그 지역, 거기 학교는 또 동포들이 많이 다니니까요. 그러니까 그 지역 전체도 이 동포에 대한 이해심이 점점 넓어지는 아주 파급 효과가 커질 거다. 거기에다가 이 동포에 대한 역사적으로 어떤 여러 가지 평양적으로 알고 있던 그런 인식들도 많이 개변될 수 있지 않나라고 하는 그런 긍정적인 효과들을 기대해 보게 됩니다. 네, 그래서 어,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뭐 재외동포청의 어쨌든 이런 계획을 갖고 나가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좀 계속해서 관심 갖고, 여기에 대해서 저도 계속 제안도 하고, 또 동포 여러분들 좋은 생각이 있으면 또 제안도 해주고, 어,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동포세계신문 대표 편집장 김용필이었습니다.